여러분 안녕하세요. 드디어 우리 L-kids 초등부 성경학교가 시작됩니다. 언제일까요? 맞아요. 바로 팔월 이십팔일 토요일, 팔월 이십구일 주일날 진행이 됩니다. 어떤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되는지 궁금하죠?
첫 번째, 예배. 찬양과 율동과 말씀으로 하나님에 대해 같이 알아봐요.
두 번째, 미션! 바울이 로마로 가는 길을 우리도 공과 시간을 통해 같이 따라가 봐요.
세 번째, 활동. 과자로 교회 만들기, 전도여행 떠나기, 신기한 과학의 세계를 경험해봐요.
네 번째, 기다리고 기다리던 달란트 시장이 있어요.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마음껏 사용해 보세요.
우, 여러분 기대되죠? 우리 여름 성경학교에서 만나요. 안녕!
안녕! 한 가지 더! 제가 누구냐고요? 저는 빛의교회 L-kids 초등부 탐정팀장 훈이훈이 전도사입니다. 여러분, 이번 여름 성경학교 때는 우리가 탐정이 돼서 사건을 해결해 나갈 것입니다. 탐정이 되기 위해서는 탐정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. 어떤 훈련인지 궁금하죠? 하지만 지금은 안 가르쳐줍니다. 탐정 훈련은 다음 주 팔월 이십육일 목요일 다섯 시에 있습니다. 우리 친구들 다음 주 목요일 탐정 훈련 때 만나요. 안녕!